존경하는 우원식 의장님, 그리고 국민 여러분, 동료, 선배, 후배 의원 여러분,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저는 법사위원입니다. 국민의힘에게 묻겠습니다. 명태균 특검을 왜 반대하는 거죠? 명태균 특검을 반대하는 이유가 뭡니까? 유명한 말이 있죠. 죄를 지었으니까 반대하는 겁니다. 이 말은 누가 한 말입니까? 국민의힘, 국민의힘 일 호 당원 윤석열이 하는 말입, 한 말입니다. 특검을 왜 거부하는 겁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특검을 거부하는 자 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총선에 개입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탈탈탈 털어 수사한 특검이 누굽니까? 윤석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다고 탈탈탈 털어서 삼 년을 구형한 그 특검이 누굽니까? 그 윤석열이 공천에 개입했습니다. 대통령으로 공천에 개입했고 명태균을 통해서 김영선을 공천주라고 윤상현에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육성 들으셨습니까? 윤석열의 육성 들으셨습니까? 내가 공관위에서 갖고 왔길래 내가 윤성현, 윤상현이한테 전화해서 걔가 공관위원이니까 전화해서 김영선 주라고 하겠어? 라고 말한 육성 다 들으셨습니까? 공천 개입입니까? 명태균이 너무너무 고맙다고 하니까 또다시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자세히 이야기했어. 세게 이야기했어. 그러니까 명태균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은혜 끝까지 잊지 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딱 구 분 후에 누가 전화를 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부이채로 김건희가 전화를 합니다. 선생님 기다리세요. 당선자 이름 팔지 말고 당선자가 전화했으니까 기다리세요. 공천 개입 맞습니까? 여러분은 그것을 모르셨죠? 저도 그렇게까지 자세히 했으리라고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어제 그제 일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런 대통령 윤석열 특검처럼 탈탈탈 털어서 최소 삼 년은 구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수사가 가다가 멈췄어요. 그런데 수사가 가다가 멈췄어요. 왜 멈췄습니까? 우리가 알고 보니까 창원지검에서 열심히 했어요. 수사보고서가 만들어서 세상에 돌고 있어요. 숨기고 싶, 숨기고 싶었는데 세상에 나왔어요. 수사보고서를 보니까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충성. 윤석열이 이야기합니다. 그 미공표 여론조사 빨리 좀 보내줘서요. 여러분, 미공표 여론조사 받아보면 불법이에요, 아니에요?
이런 불법을 저질렀는데 왜 창원지검에서 수사를 해놨는데 위에 대검은 매일 일일 보고를 받는다면서 왜 윤석열과 김건희 앞에 가서 수사를 멈추냐 이겁니다. 저희는 명태균 당선자도 명태균 당사자도 요청합니다. 저 명태균이 특검에서 명태균에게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명태균 특검법에서 명태균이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명태균에게 여론조사를 불법으로 제공받았으면 좀 잘해주지 그랬어요. 왜 갑자기 안면을 바꿔갖고 명태균을 화가 나게 해서 특검을 요청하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왜 이, 이 육성에는 권성동 얘기가 나오고 윤한홍 얘기가 나오고 윤상현 얘기가 나오고 홍준표 얘기가 나오고 오세훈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 그런데 대검이 이들이 무서웠는지요? 아니면 대통령실에 민정수석이 눌렀을까요? 아니면 윤석열이 눌렀나요? 아니면 김건희가 눌렀나요? 김건희가 이 육성의 유에스비를 받고 화가 나서 내가 조선일보를 폐간할 거라고 했는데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지 돼요? 수사를 누가 해야 합니까, 여러분? 제가 이야기할게요. 경찰도 하고 대검도 하고 다 수사하세요. 서울중앙지검도 하고 꼭 하세요. 그런데 제대로 안 하니까 이번에 오늘 특검법 통과시켜서 제대로 수사해서 살아있는 권력 우리 뽑아냅시다, 여러분.